할렐루야. 양쪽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21세기의 놀라운 기적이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영국, 호주, 중국, 일본, 스웨덴에서 동굴 탐사 전문가, 수중 잠수 전문가들이 태국 북부 미얀마 접경 산골로 급히 달려갑니다. 태국의 예비역 특전사 대원이었던 샤만 군안이라는 군인도 10년 만에 잠수복을 꺼내들고 국경 지역으로 달려갑니다. 왜냐하면 태국 유소년 축구 13명의 생명이 동굴에 갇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세계 각처에 동굴 탐사 전문가며 수중 잠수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고립된 지 18일이 됐고 생사가 확인 안 된 지 8일이 되었을 때 그들은 첫 작전 첫날 4명을 구출합니다. 둘째 날 4명을 구출하고 셋째 날 나머지를 전부 구조하게 됩니다. 순탄한 작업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동굴 입구에서 4.5km 떨어져 있는 곳에 이 유소년 축구팀 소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캄캄한 동굴 속에 그들은 희망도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서 달려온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 기적을 이루어냈죠. 희생도 있었습니다. 구조팀 일원 중이었던 예비역 특전사 사만 군안은 산소 탱크를 이동하는 중 그 동굴 내부에서 산소 부족으로 그만 죽게 됩니다. 기적이 무엇일까요? 기적은 일반적으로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케 될 때 우리는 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태국 소년들이 100% 구조된 것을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말하죠. 그만큼 불가능한, 있을 수 없었던 사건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동굴은 1886년 이후 그렇게 사람이 갇혀서 구조 사역을 펼쳤던 것이 4번에 걸쳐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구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한 번도 한 명도 구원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죠. 무려 13명 전원이 100% 구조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인 거였죠. 성경은 이런 기적이 여기저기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늘 성경 본문은 기적 중에 기적이죠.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할까? 우리는 좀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능하게 했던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우리의 삶 속에 고백하며 우리도 그 기적의 주인공이, 그 기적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정말 기적이 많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전혀 불가능한데 하나님이 가능케 하는 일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을 믿지 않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 기적을 별로 기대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적을 별로 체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빌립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오늘 성경 본문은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람이 죽어 무릇 나흘이나 지났어요. 그래서 그 몸에서 시체 썩은 냄새가 납니다. 확실하게 죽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살려내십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 44절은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이런 놀라운 기적이 그냥 이루어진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 배후에는 신비로운 비밀이 담겨져 있죠. 오늘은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그 신비로운 비밀, 그 신비로운 은혜를 우리도 찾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 그런 은혜의 감격과 체험이 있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째, 그런 신비로운 은혜가 뭘까요? 첫째, 예수님과 친해야 합니다. 오늘 기적의 주인공들은 나사로 그리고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그들은 불행하게도 부모 없이 삼남매가 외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하게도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는 그들은 사랑의 관계였다는 겁니다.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가, 이런 사랑의 관계가 죽은 오라비 나사로를 기적적으로 살리게 하는 배경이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바꾸는 기적적인 배경이라는 겁니다. 마리아는 어른 1년 연봉에 해당하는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고 머리를 풀어 그 발을 씻겨드렸던 헌신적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고 사랑의 관계를 맺었다는 거죠. 그러던 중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자 그는 지체 없이 평소에 사랑으로 아름다운 관계를 맺었던 예수님께 이 사실을 고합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이더라. 죄송합니다. 발음이 잘 안 나오네요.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누가 병들었다고요? 사랑하는 이가 병들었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는, 친밀한 주님과 관계를 맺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나사로와 그 누이들은 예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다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나사로를 부를 때 나의, 우리의 친구, 우리 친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신 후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칭할 때 친구라고. 그리고 본문에 기록했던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워낙 나사로와 그 누이들을 사랑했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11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들은 정말 끈끈한 사랑의 관계를, 성도는 예수님과 끈끈한 사랑의 관계를 맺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과 이런 사랑의 관계를 맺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게 오늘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결정적 역사, 기적의 배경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기적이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들은 문제가 생기자마자 예수님께 이 모든 것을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 끈끈한 사랑의 관계를 갖고 있는 그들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하며 믿는 성도로서 하나님과 이웃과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명령하세요. 마가복음 12장 31절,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한결같이 이 진리를 소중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관계가 돼야 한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가 돼야 한다고. 그래서 사도 요한도 단도직입적으로 이걸 표현하죠. 요한일서 4장 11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름다운 관계로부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던 이 놀라운 기적은 주님과의 그 아름다운 관계로부터, 그 뜨거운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당하게 미지근하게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기적의 원동력이 있는 성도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소중한 은혜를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때로는 맞지 않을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자 다급하게 사람을 보냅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께 보내죠. 그러나 뜻밖에도 예수님은 그들처럼 급하지가 않으세요. 예수님은 시간을 지체합니다. 나사로가 그만 그러는 중에 죽고 말죠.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우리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 같으면 예수님은 달려와서 그 사랑하는 나사로를 빨리 치료해 주셔야 합니다. 정말 기가 막혀요. 예수님을 버려야 되지 않겠어요, 이쯤 되면? 요한복음 11장 6절과 7절을 보면 나사로가 병들어 땀을 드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참 마르다와 마리아 입장에서 이 사실을 접하는 것은 억장이 무너지는 일입니다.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일이에요. 나사로가 시간을 다투며 죽어가고 있는데 2시간도 아니고 이틀을 더 머뭇거리다가 오셨다는 거예요. 용납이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소중한 진리를 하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은 시간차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그 시간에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그 시간이 아니어도 상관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시간이 꼭 그 시간이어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어느 시간이든 어느 때든 관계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예수님이 즉시 통보를 받고 나사렛에 가서 병든 나사로를 치료했다면 치료를 받았겠죠. 그러나 완전히 죽어 냄새나는 시체, 완전히 죽었던 사람이 다시 일어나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틀을 지체하며 완전히 죽은, 그래서 시체에서 냄새가 나는 죽은 나사로가 살리는 기적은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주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권세가 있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인 줄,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내가 누구인 줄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감정이 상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20절 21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마르다 마리아의 심정을 고스란히 표현해 놨습니다. 인간적 심정을. 예수님께서 더디 옴으로 인해서 오라비가 죽어버리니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엄청나게 실망을 합니다. 마리아는 그 표현을 그대로 하죠. 어떻게 해요? 집에 그냥 앉아서 마중도 나가지 않아요. 인간적으로 얼마나 실망이 됐으면 예수님이 오신다 했는데 나가지도 않아요. 마르다는 그래도 언니라 마중은 나가죠. 그러나 그 심중에 이야기합니다. 안타까움과 원망에 쌓인 앙금이 남겨 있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주께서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인간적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의 자화상은 아닌가요? 아름답지 않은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고 주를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깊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지 내 판단과 내 경험과 내가 갖고 있는 신념에 따라온 게 아니에요.
사울 왕은 왕이 되기 전에 정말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고는 행구 뒤에 숨어버립니다. 행구가요, 이 쓰레기 더미를 얘기해요. 그러나 그가 왕이 된 이후에는요, 하나님 말씀조차, 하나님 말씀이요, 말씀이 아니에요. 거역하고 자기 판단과 소신에 따라 행동합니다. 뭐에 따라 행동한다고요? 자기 판단과 소신에 따라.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 왕이죠. 그래서 그는 자기 판단과 소신에 따라 행동했기에 뭘 하지 않아요? 참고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싸움을 하는데 블레셋 병거가 3만, 마병이 6천, 그의 군사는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군대는 그 위급함 가운데 절박하여 굴, 수풀, 바위 틈, 은밀한 웅덩이에 숨어버립니다. 백성들이 벌벌 떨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사울 왕이 어떻게 해요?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로 약속했는데 이래가 지내도 오지를 않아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 전쟁을 해야 하는데 백성들은 도망가고 흩어지고 숨고 벌벌 떨고 있는데 위급한 상황에 약속한 사무엘은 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번제를 드려버립니다. 너무 급했기 때문에. 그런데 번제를 드리기를 필하자 사무엘이 온지라. 기가 막히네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핑계를 댑니다. 내가 너무 부득이해서. 상황을 보십시오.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부득이해서 내가 번제를 드렸다고. 자기의 신념에 따라, 자기의 판단에 따라 행동했던 겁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사울의 행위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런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냐고. 대적이 쳐들어와 군사들은 다 겁먹고 도망가고 당신은 약속한 시간에 안 오고 내가 부득이해서 이렇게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
그게 함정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위기가 닥쳐와도, 아무리 그 상황이 급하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앞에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믿음이고 성도의 삶인 것이지, 그걸 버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기다려야 했던 겁니다. 참고 기다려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아들을 주겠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무려 25년을 기다려야 했죠. 그러나 그는 끝까지 기다리지 못해서 어떻게 해요? 이스마엘을 낳는 비극을 연출합니다. 역사의 비극이죠, 이스마엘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같은 우를 범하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의 끝까지 참고 기다리며 또 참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시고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은혜가, 기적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놀라운 기적 그 배후에 담겨져 있는 또 하나의 은혜는 사람이 죽어 썩어 냄새 나는 이 시체를 살릴 수 있는 이 초유의 기적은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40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이 해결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똑 부러지게 이야기하고 선언하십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가 예배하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날 구원하신 주님이 나의 삶 속에도 믿음으로 나를 승리케 해주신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믿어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어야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이 없어서. 마태복음 17장 20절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믿음은 그 가치와 기적에 있어서, 그 위력에 있어서 산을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가능하다는 게, 모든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만능이라고 도리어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하게도 오늘날 마지막 때가 되면 성경은 믿음이 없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안 믿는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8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믿음을 보겠느냐? 믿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믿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성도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성도입니다. 예배에 올인하는 성도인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이 있다 생각하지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 가운데 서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10장 40절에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강조해서 얘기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으면, 주님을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기적을 체험하게 되리라. 근데 왜 이 이야기를 마르다에게 했을까요? 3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죽었는데 뭘 돌을 옮기라 하십니까? 그래요. 마르다의 말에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벌써 다 끝났잖아요. 상황을 보십시오. 뭐가 되겠냐고요. 그렇게 예수님을 도리어 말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성에 따라 자기 신념과 경험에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말씀에 따라 믿겨지지 않아도 성경이 말했다면 끝까지 바라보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신의 믿음이 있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의 삶은 자기 갖고 있는 상식과 경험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이 말씀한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인 겁니다. 믿음은 기적을 일으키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대는 그 어떤 때보다도 진정한 믿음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의 삶 속에 주님과 사랑의 깊은 교제를 맺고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날마다의 삶 속에 주님과 나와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나요? 그 관계는 우리를 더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참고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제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나오는 게 힘들다면 다니엘 기도, 저녁 매일 8시에 기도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어렵나요? 기도하십시오. 그게 믿음으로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자신의 상식과 경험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자신의 판단에 따라 신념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것이 확실한 나의 고백이라면 끝까지 믿음으로 승부를 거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내 결심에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내게 주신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기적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